와보셔, 일로 와보셔. 자, 제가 연주 실력은 이렇게 개판이지만 우리 백스테이지가 골방에서 계속 하다가 최초로 무대에서 나가서 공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2월 24일 신촌에 위치한 롤링스톤즈 오후 3시거든요. 2월 24일 일요일 신촌 롤링스톤즈에서 저하고 백스테이지를 진행하는 같은 이제 패널 형님들과 그 다음에 소소하게 저희 밴드지만 저희 밴드와 그리고 이제 엄청난 실력을 자랑하시는 우리 쌍팔 메탈 하시는 직장인 밴드, 그 다음에 우리 백스테이지 방송에서도 출연을 해줬었던 잭스하고 티어드랍이 출격을 하셔서 90년대 명곡을 그들의 곡과 함께 같이 커버를 할 예정이니까 우리 백스테이지 좋아주셨었던 우리 아재분들은 일요일날, 토요일날 가정봉사 열심히 하셔서 포인트 쌓으신 다음에 일요일날 아침에 애들 밥 먹이고 본인도 점심 해결하시고 3시에 신촌 롤링스톤스로 오시면은 맥주 무제한 2만원의 맥주 한 8개 먹으면 장땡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백스테이지 공개방송, 백스테이지 업스테이지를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